주거 예산의 세대 차별. 오늘 확정된 예산안에 따르면 청년층을 위한 만원주택 및 신혼부부 전용 저금리 대출 예산이 전년 대비 18% 이상 증액되었습니다. 수도권 역세권의 노른자위 땅은 대부분 청년주택 건설 부지로 우선 배정되었습니다. 청년들에겐 역세권 새 아파트 퍼주면서 평생 세금 낸 우리 세대 노후 주거 예산은 싹둑 잘려나갔습니다. 반면 고령자 전용 안심주택이나 독거노인 주거 환경 개선 사업 예산은 전년 수준으로 동결되었거나 물가 상승률을 고려하면 사실상 삭감된 수준입니다. 오늘 발표된 자료에서 60대 이상 은퇴자 중 월세나 고시원 등 비정상 거처에 거주하는 비율이 전년 대비 7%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에 대한 구체적인 대책은 빠져 있습니다. 이건 복지가 아니라 세대 차별입니다. 오늘 국토부가 확정한 예산을 보니 청년 지원은 역대 최대라며 잔치를 벌입니다. 그런데 소득 끊긴 은퇴자들을 위한 안심주택 예산은 제자리 걸음입니다. 집값은 오르고 월세는 뛰는데 나라가 우리 세대에겐 고시원이나 가라는 식으로 등을 떠밀고 있습니다. 이건 국가가 유통기한 지난 우유 취급하는 겁니다. 정치권이 인구 절벽과 청년 표심에만 매몰된 사이 평생 세금을 내며 대한민국을 지탱해온 은퇴 세대는 정작 자신들의 노후 주거권이 위협받는 주거복지의 사각지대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나라가 버린 은퇴자의 권리, 우리가 직접 찾아야 합니다. 일방적인 예산 몰아주기 양보해야 합니까?